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와우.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차가움과 함께하는 코다 시진 가수 코다브릿지입니다.
따뜻함이 코다 다인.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 어, 와우.
저희가 또 관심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리허설 한 곡 하니까 또 많은 분들이 모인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네.
오늘 여러분 저희 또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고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겠지만 또 끝까지 저희 음악을 또 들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 코다브릿지 이제 본격적으로 어, 한번 공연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일단 저희 첫 번째 노래를 들려드리기 전에 아직 저희 코다브릿지를 잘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짧게 저희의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코다브릿지는 어떤 그룹이냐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그런 드라마 오에스티를 정말 정말 많이 불렀어요.
네.
우리 다인 씨가 또 어떤 드라마 오에스티 불렀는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음, 혹시 오삼강빌라 보신 분들 계실까요?
드라마 오삼강빌라 아시는 분 손 번쩍! 한번만 들어주세요, 여러분.
오. 어, 네.
아, 살짝 아쉬운데 이거 시청률이 굉장히 높은 드라마인데 살짝 아쉬웠어요.
음, 그니까요.
우리 좀 다음 드라마 어떻게?
네. 그러면 막대 먹은 영일씨?
우리 막대먹은 영희씨 드라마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어, 네.
아우,
어. 역시 시리즈가 많았던 드라마여가지고 좀, 네.
음, 제가 볼 때는 한 백 명 정도 손 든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확실해요.
<laughs> 어, 그럼요.
<laughs>
제가 잘못 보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네.
네, 이 드라마들 외에도 뭐 미니시리즈, 시리즈 그대에게, 대장금이 보고 있다, 뭐 최근에 종영했던 우당탕탕 태풍의 신부, 그리고 지금 방영 중이죠.
음. 태풍의 신부랑 하고 있는, 네.
네, 우당탕탕 패밀리 등등 드라마가 좀 많아가지고 살짝 헷갈려요.
아, 헷갈리죠. 너무 많아가지고.
네, 등등 저희가 스무여 곡 이상의 그런 드라마 오에스티를 불렀는데요.
어. 네.
오늘 그 중에서도 저희 코다브릿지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서 준비한 곡은 어, 이제 또 봄이잖아요.
음. 네. 어, 날 너무 좋아.
너무너무 따뜻한 봄이 왔어요. 그래서 또 여러분들 오늘 코다브릿지 노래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꽃길만 걷길 바라는 마음에 드라마 꽃길만 걸어요 오에스티를 준비했고요. 음, 물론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더라도 같이 또 마음을 열고 박수치면서 즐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첫 곡은 첫 곡이니만큼 저희 코다브릿지의 세상에 뿌려진 사랑만큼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여러분 또 첫 곡인 만큼 저희 노래인 만큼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전히 내게는 모자라 날 보는 너의 그 눈빛이 세상에 뿌려진 사랑만큼 알 수 없던 그때
언제나 세월은 그렇게 잦은 잊음을 만들지만 정들은 그대의 그늘을 떠나는 지금 얘긴걸.
저희 사랑한다고 말하진 않았지. 이젠 후회하지마. 그대 뒤늦은 그 고백을 등 뒤로.
하나 둘 셋 넷.
그대의 얼굴과 그대의 이름과 그대의 얘기와 지나간 내 정든 날 사랑은 그렇게 이뤄진 듯해도 이제와 남는 건 날 기다린 이별뿐. 계속해서 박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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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언제나 세월은 그렇게 잦은 잊음을 만들지만 정들은 그대의 그늘을 떠나는 지금 얘긴걸.
사랑한다고 말하진 않았지. 이젠 후회하지마. 그대 뒤늦은 그 고백을 등 뒤로. 하나 둘 셋 넷. 그대의 얼굴과 그대의 이름과 그대의 얘기와 지나간 내 정든 날 사랑은 그렇게 이뤄진 듯해도 이제와 남는 건 날 기다린 이별뿐. 바람이 불 때마다 느껴진 우리의 거리만큼
난 기다림을 믿는 대신 무뎌짐을 바라겠지.
가려진 그대의 슬픔을 보던 날 이 세상 끝까지 약속한 내 어린 날 사랑은 그렇게 이뤄진 듯해도 이제와 남는 건 날 기다린 이별뿐. 그대의 그대의 이름과 그대의 얘기와 지나간 내 정든 날, 사랑은 그렇게 이뤄진 듯해도 이제와 남는 건 날 기다린 이별뿐.
감사합니다. 와.